하스스톤 뭐야? 뭐야, 팀부 아무도 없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컨셉 극혐.
고릴라 할게요.
아, 팀보 오라 그러세요 빨리.
팀보 오세요.
네. 여고생 대기 중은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고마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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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그래?
No no.
아.
N N.
되게 입냄새 날 것 같은.
아. 이 방금 딱 깠거든.
레, 레알로 근데.
진짜.
안해 그럼 안 할게.
응.
자, 열심히 해봐요.
야, 다 ASMR 하자.
친하게 지내자.
왜 내려가지 이거?
친하게 지내자니까.
올라가 있어, 올라가 있어. 내가 이 층으로 와봐.
우리 친하게 지내자니까.
응.
응.
아, 이빨 닦 이빨부터 닦고 오면 안 돼?
닦았다니까.
알았어.
양치 잘하세요.
있어거 있어거.
너 너 너 얘기하는 거야.
충치 생기면 치과 가야 돼요.
와,
진짜 갔다 왔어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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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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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집중해 집중.
아, 왜 이렇게 웃냐?
아, 문제를 들켰다 들켰다.
Very funny.
아, 미안.
괜찮아, 야,
뭐야?
우리 팀 너무 좋아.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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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다.
위도 있어요. 지질게요.
야, 저 뒤에 있는 애들 부조화 좀 해봐. 덮쳐 덮쳐.
힐 주세요. Heal. Heal.
그 보면
I love 한국.
감사합니다.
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I I love Korea.
야.
아, 좀.
자리야 개피.
야, 뒤에 메이.
나이스.
맥캐피 나이스.
Nice.
솔저
겐지 머리 없냐.
야, 뒤에 메이 있어. 조심해봐.
웨이 웨이 어디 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웨이 웨이 웨이.
메이 메이 뒤쪽에 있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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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오케이. 봤어. I I got it.
에이. 에이, 싸가지 없는 새끼. Focusing go.
오.
오케이.
야, 나 올려.
야, 윈스턴 뛰어봐. 메이 잡아. 메이 같이 잡아.
어, 어, 어디 있습니까?
뒤에 메이 뒤에 메이.
<laughs>
<laughs> 어디 있어?
메이 얼었어요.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나 힐 좀.
<laughs>
야, 우리 뒤로 빼자. 뒤로 빼봐. 뒤로 뒤로 빼봐.
오케이, 뒤로 뒤로.
나이스.
짤. 나이스. 야, 빼봐 빼봐 빼봐. 우리
어.
야, 수면 수면 자고 있어.
앞에 봤자 소용없어.
윈스턴 있으면 덮쳐도 돼. 덮쳐 덮쳐 덮쳐.
야, heal ban heal ban 빼봐.
덮쳐요.
아니 너 빼지 마.
덮쳐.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혼자 ASMR 듣고 있어.
아나컷. 아 좋아.
왜 크리커 왜 크리커.
세정.
야, 솔저 솔저 컷 솔저 컷.
컷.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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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아, 나, 나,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아, 미친.
Good.
아, 우리 팀 너무 좋아.
야, 우리 좀만 빼봐 얘들아. 야, 우리 우리 좀만 빼보자. 너 무리하지 말자. 우리 아까 다시 그
어우.
아, 나.
지점 가보자.
오, 오, 살신성인.
퍼킹 솔저. 어디 내 앞에서 솔저를 꺼내. 어, 그냥
석양 석양 석양.
야, 석양 석양 죽지 마.
붙었나봐, 붙었나 보다.
야, 해줄게.
야, 뒤에, 뒤에, 뒤에.
퍼킹.
나이스. 야, 솔져, 솔져, 솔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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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마워요.
갓솔저 맨.
야, 메르시 힐 좀 줘.
도망가, 도망가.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아, 나만 죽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야, 뒤에 메이크업 있다.
역시 좀 잘하는 인정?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나이스.
그래서 메이크업 컷.
일 점 일 점 나 꼈어, 꼈어.
꼈어.
야, 왜 자꾸 뛰냐? 야, 뒤에, 뒤에 메이.
나만, 나만 다 걸, 뭐야.
뒤에, 뒤에, 뒤에 맥.
맥크리부터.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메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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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 메르시 필,
본중, 메이 본중.
일단 가볍게.
메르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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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
메르시 필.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 방금 떨었다.
어, 이거 이것도 맞박이야.
메이 자르자, 메이 자르자.
메이, 메이, 메이.
아, 근데 우리 소통이 안 된다는 게 문제야.
아, 내가 소통해줄게.
아니야, 은근 이러면서 돼. 은근 된다고.
괜찮아, 괜찮아. 오더 해줄게.
저 소통남이에요.
<laughs> 소통 안 돼요.
아, 근데 소통이 안 돼도 막고 있다. 잘하고 있다.
아, 저분 너무 좋다.
아, 왜 쓴 거지?
뒤에, 뒤에 솔저, 뒤에 이 층 솔저, 솔저 거점, 솔저
아, 우리 죽었다, 한 명.
야, 나 죽었어요. 나 죽었어요.
화물, 솔저 화물 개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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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뒤에?
잘했어요, 잘했어요. 안돼.
야, 야, 살지 마, 살려, 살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뒤에 석양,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아, 진짜.
석양맨, 석양맨. 나이스.
야, 상대 목표.
뒤에, 뒤에 목표맨, 목표맨, 목표맨 컷.
죽여야 돼?
아, 개 잘해, 개 잘해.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디바 힐
야, 빼봐, 빼봐,
원숭이.
좀, 힐 좀요,
제발.
원숭이 봐요, 원숭이.
힐 좀.
자, 스님, 스님, 스님 봐요, 스님, 스님.
야, 근데 이런 이런 상황에도
야타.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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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야따.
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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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님.
<laughs>
나이스. 좋았어.
아이, 잘해, 잘해.
나이스.
힐 주세요.
아.
잘하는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야, 피지컬로 강 이기겠는데?
거의 지금 솔저 혼자서 다, 아,
야, 야, 돈다, 돈다,
뒤에
그건 아니고.
돈다, 또 돈다.
뭐 돌아요. 뒤에 뭐 돌았어요. 아, 바우스 돌았어요.
리퍼 돈대. 나 힐 준 중.
궁 완료했어요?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
이거 필, 나이스.
나이스.
야, 일 분 남았다. 좀만 버티자. 할 수 있다.
아 당연하지, 당연히
잘했어요.
뭐야, 미쳤다, 미쳤다, 풀벌 떴다. 뭐야.
나이스.
자, 막아요, 막아요.
야, 저 빠지마, 바로 들어가. 빠지면 들어가.
맥, 맥 보세요. 맥, 방 안에 맥.
잡아, 잡아, 잡아.
야, 내 건데.
나이스.
우리 스, 우리 스, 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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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컷, 컷, 컷.
뒤에, 뒤에,
아, 됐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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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아무도 없어.
나 힐 좀 줘. 나 힐.
리퍼 들자.
뒤에 맥 조심.
야.
야, 소영, 소영, 나이스.
야, 뒤 맥크리.
석양맨 컷.
나이스.
와, 우리 뭐 이리 잘해.
수고, 수고.
우리 팀 너무 좋아.
겁나 깽걸.
좋아, 좋아.
나도 좋아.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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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좋아. 좋아. 아나 좋아.
컷, 컷, 컷.
아나 컷.
야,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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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스무스 게임, 스무스 게임.
야, 궁 다 써, 그냥. 마지막에 궁 다 써.
야, 루시 본주.
어, 지렸다.
끌빵, 끌빵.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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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잡아야 돼, 리퍼.
나이스 겐지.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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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나이스.
리퍼.
야, 그럼 다 쓴다. 다 물어, 물어, 물어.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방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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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미쳐버릴 텐데, 저거.
안에. 리퍼 방 안에.
윈스턴 저 새끼 뭐야? 저 왜 저래? 미친, 이게 아파?
리퍼 방 안에. 리퍼 뒤에.
좀, 마음의 상처가 큰데?
아, 야, 뭐야?
야, 뒤졌다.
아, 짜증나.
안 돼.
야, 괜찮아. 좀만 빼봐, 우리.
뺄, 살짝 뺄까, 뒤로?
아, 빼자, 빼자, 얘들아.
야, 마지막에 밀렸는데, 이거?
야, 큰일 났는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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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살아봐. 빨리 살아봐.
아니야, 빼, 빼, 빼.
아, 이거
빼요, 빼요.
야, 살아갖고 빨리 가서 막자.
이름 막아, 무조건.
뺐다가 그냥 모여서 다 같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야, 우리 다, 아, 모였다 가면 돼, 얘들아. 모였다. 야, 천천히 해봐. 모였다 가면 돼.
오, 쉣.
파리, 파리.
나 뒤질 뻔했어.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얘네 어차피 추가 시간, 얘들아.
뒤로, 뒤로 좀만 더, 아직 안다.
Let's get it, let's get it.
마지막에 가, 마지막.
다 같이,
기다려, 기다려, 마지막에, 마지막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다 같이 모였을 때 써.
잘 잡고 있을게, 잘 잡고 있을게.
야, 윈스턴 걔 뛰어. 하나, 둘, 셋 하면.
빨리 와, 디바 빨리 와.
자, 갑니다.
야, 윈스턴 뛸 때 괜찮아, 뛰어.
야, 윈스턴이랑 나랑 덮칠게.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둘, 셋, 고!
뛰어. 하나, 고고, 야, 겐지 뛰어.
Let's get it. 야, 윈스, 윈스.
야, 나 궁 쓸게.
자, 그 거시기 개피.
나이스.
어, 나이스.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겐지
맥 보세요.
맥클 맥클 본주.
필이에요, 저.
팔 아파. 아니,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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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힐팩, 힐팩, 힐팩.
아나
바람직해, 바람직해. 너무 바람직해.
아나 보세요.
야, 윈스턴 컷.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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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윈스턴, 윈스턴 본주, 윈스턴 본주.
안아보는 중.
컷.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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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궁 있어요. 어!
윈스턴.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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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윈스턴 컷. 자리 어딨어?
아니야, 그냥 빨개도 돼.
방벽, 방벽, 방벽. 잡아, 잡아, 컷.
나이스.
나이스!
응.
아.
좋아요.
얘들아,
Very nice.
잘했어요.
우리 팀 진짜 웃겨.
이거게.
와.
좋아요.
<laughs> 에이에스엠알이래.
문어 수어 뚫었어.
잘하고 있어요.
근데,
나 가면서 나 천원 좀 추가시켜줘.
야, 근데 우리 이거 방심하지 말자.
골라할게요.
아, 근데 우리 팀 너무 웃긴 것 같아.
동일리 뭐 할 거야?
나, 나 겐지 해도 돼?
보자.
어, 겐지.
에헤, 상관없어.
잠만, 한 명만, 한 명만 더 허락해보거든?
니들 엄마 있니?
물 먹는 소리.
야, 근데 룰루 겐지 주던데?
야, 엄마 있니? 우리 보고.
なんだろう、これ。 <laughs> すごく、すごくわかんないけど、すごく面白い。
내가
뭐야? 일본인이야? <laughs> 깜짝아.
え
어, 일본인이야.
え 나는 일본인입니다.
나도 일본인이야.
스고이.
난 제일 교포.
제일 교포? 제일 교포 아니고
고마워요.
기머리.
한국 좋아하는 일본인?
야, 이거 아나 할게, 나. 힐 밴 하자.
야야야. 잠깐만. 쟤네, 막 바스티온 막 그런 거 들고 오면 어떡해.
아, 그럼 정크 있어야 돼. 나 정크 할래.
내 힐 밴 먹일게. 그럼 그거 잡자.
야, 잠깐만, 잠깐만.
파르르, 아.
너 애초에 왜 겐지를 선택하고 있던 거냐?
정문아.
솔저로 바꿔라.
아, 정크 할게, 정크. 쟤네 완막조합 할, 할까봐
아우, 이거, 이것도 좀 목 아픈데?
야, 아닌데, 완막적 아니지.
잘하거든.
지금 윈스턴 대가리 살짝.
편한 목소리가 아니라서.
내가 정크 보여줄게.
정크 보인다, 정크.
솔저밖에 못하는 멍청이.
어?
야, 우리 유미 저거 겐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멍청이.
쟤 겐지 윈스턴
난 정크도 잘한다는 걸 증명해주지.
야, 쟤네 정크 있으면 위메가 나.
아,
그런가?
위도 있어요.
내 힐 밴 먹일게.
아, 옆에 친구가 웃잖아.
위도 있고
아.
야, 쟤 뚝배기 바로 빼겠다, 쟤.
리퍼 있어요.
뚝배기 바로 깨겠다.
야, 집에 넣어.
정면에 메이 있어요.
따면 들어가자, 따면.
교정.
아, 까비, 야.
어,
저걸 못 따냐? 한심하다.
야이씨, 무섭다.
원숭이, 원숭이 왼쪽.
아, 빼, 빼, 빼. 우리 앞으로 가자, 그냥. 천천히 가자.
메이 보러 갈게요.
나 덧 걸렸다. 아씨.
메이 개피.
일단 밀기만 해. 밀면 이겨.
아나 이 층. 나이스.
야, 옵치 이거 미는 게임이야, 얘들아.
오케이.
밀고 있어.
저 필이다. 집에 가서 잡아.
저 죽어요.
윈스턴 안 보인다고 내가 말했는데.
윈스턴 다운. <laughs>
안 보인다 말했는데.
네. 그냥 갔어요.
네.
야, 맥클 잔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맥클 잔다.
맥크리 필, 맥크리 필이야.
아, 디바 얼어서 못 가.
아, 왜 이게 안 맞아?
우리 디바 얼어서 못 가.
짤, 잘랐어.
고마워요.
그래, 짤.
메이 잡아, 메이.
메이, 메이컷.
메이필, 메이필.
나이스, 밀어.
정면에 맥 있어요.
어, 좀 밀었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아, 바로 앞에.
아, 뭐야. 옆에 정크 있어, 누나.
옆에, 옆에 아나, 아나 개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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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자, 우측에 석양, 우측에 석양. 우리 힐러 죽었어요.
아, 좀 안 된다고, 진짜.
아,
정크 컷.
야, 바로 앞에서 죽었는데.
뒤에 거식이 있어요.
야, 영 점 영사 미터? 겐지 간다.
맥 개피, 맥 개피,
아, 진짜 웃기다.
아,
짤.
맥 컷.
나이스.
저 죽어요.
야, 안 보이냐, 메이가?
아, 살고 싶어요.
왜?
살았다.
<laughs> 바로 자네? <laughs>
고마워요.
낮잠 잘 자나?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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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리 팀 너무 웃겨, 진짜.
나이스!
아, 육인큐 하고 싶다.
좋아요.
하지만 그러진 않을 거지만.
스고이.
스코이.
빠빠이. 이거 어떻게 들리지?